아, 요리.
사미학교 출신 저 카페.
사하밋 교장 선생님 딸입니다.
야.
<laughs> 음, 음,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아파트. 어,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아, 카렌 전통 예배가 아니고 어, 예배 공식 용어도 산에서는 카렌 말을 쓰는데 여기서는 태국 말을.
네. 음,
왜냐하면 여기는 카렌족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엄마 카렌, 아버지 타이, 그리고 뭐 라후 카렌 이렇게 된 사람들이 여기 와서 청년들 중심으로 한 주일날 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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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สวัสดีค่ะ.
เป็นยังไง บ้างสวัสดีครับ
<laughs> สวัสดีค่ะ. 여기서 이제 식사 다 같이 하고, 어, สวัสดี ค่ะ.
어, 네, 식사하고 어, 어, 평양, 어, 저는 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 여기가 요리사야.
네. 아, 요리.
사미학교 출신 저 카페. 언니 카페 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
여기는 약간 청년들 사역 위주로 하는 교회.
그렇죠.
음,
이런 교회들이 어, 치앙마이에 많아야 되는데 내가 찾고 찾고 찾는 중에 우연히 이 교회를 만나게.
음, 어.
ทรงสร้างฟ้าจักรวาลและแผ่นดินโลก และพระเจ้าเป็นผู้ครอบครองอยู่ในเวลานี้ ขอบคุณพระองค์สำหรับเวลานี้พระเจ้าค่ะที่ข้าพระองค์
Know that God is creating miracles every day.
오늘 예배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오신
เขาบอกว่าเขา เชื่อว่าพระเจ้าทรงทำสิ่งมหัศจรรย์ ในทุกๆวัน
And you are the miracle of God.
목사님들과 성도님들하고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และ เราทุก คนเป็นสิ่ง มหัศจรรย์ ของพระเจ้าค่ะ
하나님께서 와서 보라는 말씀을 주셨고 우리는 그렇게 와서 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고 있다고 간증을 했고요.
ขอบคุณ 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 เทค ของภรรยาของ อาจารย์ ด้วยนะครับ
어, 이게 이제 침례교식 전통에 따라서 어, 이렇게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나와서 간증을 어, 하는 한다고 합니다.
May the grace of Jesus Christ and the love of God and the communion of Holy Spirit be with you, all of you. Amen.
여기 아, 아, 아짠이 아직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음,
전도사님.
오면은 항상 축도를 하더라고요.
아, 성찬식 하시고, 네, 뭐 세례 주시고, 음.
네, 축도도 하고 세례도 하고. 아, คุยกันนิดหน่อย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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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찬. 예.
어, 우리 사하밋 학교를 졸업했고, 형도 사하밋 학교를 졸업했고, 뭐 하고 싶으냐고 물으니까 대학 가려고 하지 않고, 아, 아, 퍼크로와 <laughs> 요리를 하고 싶다.
음, 어, 아, 아, 어, 어, 요리를.
요리를.
แต่ ไม่สนุกเท่ากัลยา
아, 아, <laughs> 사는 거는 굉장히 괜찮은데, 아, 사하밋 학교처럼 재미는 없대. <laughs> 많이 사는.
<laughs> 아, 음, 여기가 이제
아, 아,
사하밋 교장 선생님 딸입니다. 예.
빵도 잘 만들고 재능이 너무 많아.
음, <laughs> 음,
그리고 그리고 제 사모님이 어, 이쪽에서 타이 음식점을 해요.
음,
태국 음식점을 해서 남편이 이 일을 하는데 supporting을.
음, 음, 음. 치앙마이 대학교를 다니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이제 사하밋 졸업생들 중에서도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일을 하는 친구들이 이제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불교 나라잖아요, 태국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교에서는 상당히 많은 지원을 해요. 뭐 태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교회라는 곳은 사실 조금 열악한 곳, 가난한 곳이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젊은이들도 자신감이 좀 결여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주눅 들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도하기도 어렵고, 왜냐면 카쿤카, 카쿤카. 이 교회는 이제 젊은이들 위주로 이제 사역을 하는 교회고, 시골에서 온 학생들이 이제 치앙마이에 왔을 때, 어, 그 친구들이 살 수 있는 이제 기숙사, 어, 사역을 하고 있고, 그 친구들을 이제 잘 길러내서 신앙으로 잘 양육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태국 치앙마이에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어, 그런 사람들로, 어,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어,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팔 년째, 어, 이 사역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สวัสดีครับ 야, เวลากลับมาจะให้
사디카. <laughs> 와서 인사를 하네. 어, 치앙마이에서 그 가까운 곳에 이제 산이 있는데, 보이뿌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이제 몽족들이 사는 마을입니다.
ไม่ไป วันนี้วันหยุด <laughs>
몽족도 소수민족 중에 하나죠?
소수민족, 예. 한 오십만 가까이 되는.
어, 이제 몽족은 몽골계. 여기 태국의 몽골 소수민족들이 아까 몽족하고 카렌하고 라후하고 이수, 어, 몇 개 이렇게 소수민족들이 있다고 하네요.
어, 몽족, 카렌, 라후, 이수 이런 사람들이 예.
여기는 약간 관광지처럼
어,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 전통 마을을 어, 이루고 살았는데 아, 상대적으로 몽족 사람들은 집을 도로 중심으로 지어요.
됐나 보네요. 어, 어, 어,
그러니까 길가 쪽으로 집을 형성하고 있으니까 장사하는 하는 쪽으로는 아무래도 좀 발달했겠죠, 그죠?
음, 음, 네,
이제 저 전통 몽족 옷이 옷가게 할머니 입고 오신 거.
음, 음.
그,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날씨가 시원하네요.
아, 선선하죠.
네,
예? 아, 카렌보다는 경제 개념이 아, 좀 더 있다고 봐요.
음, 음, 음,
근데 라후족은
음.
너무 약았어.
나갔어요?
야, 배신도 잘하고 이게 그 민족성들이 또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여기도 학교가 있네요.
비계 한번 먹어봤어요?
아, 아, 예전에 먹어본 것 같아요.
아, 한 맛을 볼만하죠.
예,
아니, 능충 타올라이.
이건 돼지 비계겠죠?
돼지비계.
어, 제가 먹었던 건 치킨, 거.
아, 돼지비계. 아니? 아, 요, 요, 농래한 요. 아, 오늘 공휴일이래.
예. 아, 어머니의 날이라 다 쉬는 거예요?
예, 예, 어머니 날이라서 아시네.
음, 음. 어, 어, 입장료가 있군요. 음,
이게 경제 개념이 발달된 사람들이요.
음,
그러니까 이거 딱 이 안에 응.
이십 바트. <laughs>
여기가 이제 산이 높으니까 이게 이제 섬전나무거든.
네.
이 나무가
음,
전나무를 침엽수잖아요.
어, 예, 예. 그러네요.
음, 침엽수가 거의 없잖아요.
동남아는, 예,
남골라마입니까?
아,
마이미?
경치가 너무 좋네.
이 나라 음, 차 먹어볼까? 마차.
네.
네, 마차, 마차 옌.
어우, 진짜 view 좋다더니 진짜 view 좋네.
예.
저는 이제 최우득 선교사님하고 같이 이제 치앙마이에서 사역을 마무리하고 다시 방콕으로 돌아갑니다. 어, 김종구 선교사님하고 지난번에 저희 소피사이 다녀왔잖아요. 어, 다시 이제 방콕에 가서 김종구 선교사님 사역지를 같이 좀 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방콕에 왔고요. 선교센터를 운영하시는 선교사님의 배려를 받아서 어, 무료로 어, 이곳 숙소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아, 제가 너무 감사했던 게 네, 냉장고에 있는 것은 먹기. 이 냉장고에 예, 먹을 것들을 많이 먹을 것들을 좀 채워주셔가지고 숙소고요. 이 침대하고 그다음에 책상하고 그리고 에어컨. 어제 정말 잘 잤습니다. 여기 가까운 카페 가가지고 어, 거기서 차 마시면서 여기 이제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에어컨비가 너무 많이 나가잖아요. 영상 작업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목표는 네, 두 개 완성하기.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방콕의 이쪽이 방나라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이제 방이라는 말이 이제 물이 많은 지역에는 다 붙는 이름이 방이라는 단어인데, 이곳은 그래서 그런지 일단 덥기도 덥지만 굉장히 습해요, 날씨가. 여기가 제가 있었던 아파트. 저 뒤로도 이제 쭉 아파트 단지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택시 기사님들 쉼터 같은데. Excuse me. Uh, I go to, I want to go Starbucks Bangna. How much is it?
Five fifty
fifty. fifty. Okay.
Starbucks.
Yes. 어, yes. 머리 조심하라. 와우. 어, 무섭다. <laughs> I'm scared. <laughs> 아, 스타벅스도 있고 많네요. 여기 뭐지? 이쪽에 버거킹도 있고.
아침에 아홉 시에 와가지고 다섯 시 삼십오 분, 여덟 시간 삼십 분 동안 편집하다 갑니다. 어, 손가락이 지금 마비될 것 같아요. 보통 식당에서 밥 먹으면 백 바트, 길거리에서 먹으면 오십 바트, 삼십 바트. 어차피 맛은 다 비슷비슷해요. 조미료 맛이라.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예요. 푸드코트. 처음 먹어보는 메뉴를 시켜봤어요. 치킨 수키. Excuse me? And rice soup is pork mushroom. 태국식 돼지국밥 하나랑 그 다음에 치킨 수키라는 게 있는데 저게 치킨 수키 오십 밧, 그 다음에 돼지국밥 오십 밧, 그래서 두 개에서 백 밧. 날씨는 어제보다 낫네요. 그늘에 있으니까 바람도 불고 좀 시원하고. 어, 나왔네. ขอบคุณค่ะ. 하하. 이렇게, 아, 뭐라, 삼계탕 맛 나는 대구 돼지고기 국밥이고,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음, 그냥 약간 시큼달콤한 치킨 수프예요.
아빠!
Fish sauce 넣어볼게.
어, 뭐야?
좀 싱거워서
어.
이거 좀 넣고, 아, 이건 매운 거야, 고춧가루. 고춧가루 좀 넣고,
아, 나 물 새로 너,
그 다음에 이, 요거는 식초야, 식초. 매콤한 식초.
이거 마셔? 아, 엄마! 아니야, 식초를 왜 먹어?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까나리 액젓 같은 거.
응, 알아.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세요.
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달래. 어?
오늘 육 일이야?
어. 아빠는?
아빠도 육 일이야. 오늘 무슨 날이야?
현충일.
음.
우리 언니 열 시, 오전 열 시에 사이렌이 울렸어.
어, 그랬어?
아빠는 안 울었어?
여긴 태국이잖아.
아하. 그래가지고 오늘 그 친구랑 이렇게 했어, 그치? 아, 아빠.
아, 아.
근데 오늘 현충일이어서 태국도 아이들 쉬지.
아니? 현충일은 우리나라 기념일이잖아. 태국은 아무 상관없어.
그렇지. 아빠 이제 끊을까? 끊을까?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해.
아빠 안녕. 하트.
이산에서 먹은 거 생각하고 돼지고기 국밥 시켰는데 이산에서 만들어줄 때는 고기를 많이 넣어줘가지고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사 먹는 거는 좀 별로고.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ตัวให้หน่อย
아, sweet potato.
อะไรคะ มันเผา
Sweet potato. 아, how much is it? One?
อ๋อ หัวละเท่าไหร่ หัวละเท่าไหร่ อันนี้ twenty บาท ใช่ค่ะ twenty บาท ถ้าอย่างเงี้ย หัวละสิบบาท อันนี้ ten บาท อ่านี่ เอาไปอุ่นได้ค่ะ ไฟร้อนๆ โอ เคไหม เอาเอาอันไหน
twenty baht. And yeah, ten baht. 음. 아, yes, okay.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กครู่
음, 망고스틴 오십 바트 이천 원에 한 봉다리 샀습니다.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아파트. สวัสดีค่ะ. 오늘은 계속 영상 편집만 해가지고 뭐 보여드릴 건 없지만 그래도 자, 제가 나중에 이 영상을 살릴지 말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냥 저의, 어, 아주 사역이 없는 평범한 날에는 도대체 뭐 하나, 어딜 안 가고 있는 날에는 뭘 하나, 맨날, 어, 뭐 시원한 데서 놀고 있나 이런 <laughs> 생각을, 어, 아니, 궁금해나 하실지 모르겠네요. 전혀 안 궁금해 하겠죠. 하여튼 뭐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의 일과를 쭉 담아봤습니다. 어, 이게 교육관이고 여기가 식당이고
예. 식당, 저기 화장실.
여기가 번개 맞았다는 곳이에요?
예.
어, 여러분들이 지금도 방송 선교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방송국을 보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고 옛날 생각도 많이 납니다.